일. 당신의 상처에 후시딘을 발라주고 싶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잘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한다. 하지만 문제 해결은 좀처럼 쉽지 않다. 그 문제의 원인이 나일 수도 있고 내가 속해 있던 단체의 문제일 수도 있고 특정 인물의 계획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 어디부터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할지 같이 고민해보자. 첫째, 특정 인물의 계획이 있었다는 가정한다면 그 사람을 변화시키기는 힘들다. 그 사람과 만나는 것 자체를 없어야 한다. 그런 부류의 사람은 일단 멀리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 괜히 가스라이팅 당한다. 둘째, 내가 속해 있던 단체와의 문제가 생겼을 때 최대한 말수를 줄여야 한다. 단체 생활에선 여러 가지 변수와 상황이 있다. 누가 잘못하고 누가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다. 그 단체가 책임지고 있는 일이 원활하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모두가 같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행동이나 상황을 만드는 이가 있기 때문이다. 단체 생활에서 문제점이 느껴질 땐 최대한 말수를 줄이고 여러 사람의 생각과 의견을 들어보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리고 필히 내 생각을 말하지 않는 게 좋다. 셋째, 그 문제의 원인을 나로 좁혀보자. 가끔 문제가 생기면 화살이 나에게로 날아올 때가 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한지도 모르겠는데 주변 사람들이 모두 나의 잘못이라고만 말하는 게 한편으로는 억울할 때도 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보니 어떤 특정 인물이 다른 사건을 무마시키기 위해 일부러 화살을 내 쪽으로 돌린 다음 화제를 바꾸고 시선을 돌려쓰려고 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즉, 문제의 원인을 나로 좁히면 나만 상처받고 나만 힘들어진다. 지금의 문제나 사건은 빨리 잊어버려야 한다. 맑은 정신을 더 가지려고 노력해야 한다. 걷기, 등산, 가벼운 운동으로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문제에 대한 생각 자체를 없애야 한다. 그게 바로 멘탈이 되는 거다. 틀린 문제는 틀린 문제일 뿐이고 새로운 문제는 더 잘 풀려고 노력해야 하는데 지나간 문제, 틀린 문제에 너무 많은 정신적 손해를 보게 된다. 나는 혼자 걷거나 혼자 등산하는 걸 추천하고 싶지 않다. 혼자 있으면 지나간 일에 대해 후회만 하기 때문이다. 둘이서 걷거나 둘이서 운동하거나 둘이서 즐기면서 웃고 떠들며 시간에 행복을 입혀야 나의 상처는 아물 수 있다. 그리고 당분간 상처가 나을 때까진 술과 담배는 멀리해라. 몸에 해로운 게 아니라 맑은 정신일 때 그 상처는 치유되기 때문이다. 재하의 오늘 생각입니다.